어, 네, 안녕하세요. 빵교입니다. 어, 현재 시각은요, 새벽 어, 다섯 시 사십오 분이죠. 뭐 여러분들 뭐 추석 잘 보냈는지 모르겠어요. 이번 추석에는 어, 상승, 상승이었죠? 원래 어, 추석이나 약간 설날, 설날 같은 큰 명, 명절이 있는 날에는 그 전에는 약간 좀, 어, 하락을 좀 많이 보여줬어요. 근데 이번 추석에는 어, 상승을 보여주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사람, 많은 그 코인하는 사람들이 이번 추석은 어, 별다른 스트레스 없이 지내지 않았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저, 그, 저도 추석에 좀 잘 쉬다가, 어, 이제 오랜만에 다시 영상을 찍는데요. 그때 제가 추석, 그, 추석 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올렸던 영상이 이쯤에서, 몇쯤이었나? 하여튼 뭐 이쯤에서, 아, 이거 여기 뭐 저항대긴 한데 이거는 아마 뚫어줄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그 비트가 어, 진짜 많이 뚫어줬어요. 어, 저는 막 이렇게까지 막 큰 슈팅을 생각한 건 아니었는데, 아, 뚫어주긴 할 것 같다라고 이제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 이렇게 세게 뚫을 줄 몰랐어요. 제가 이때 그 이제 다른 지역으로 출발을 하느라고 어, 뭐 차트는 막 보고 그러진 못했는데, 어, 되게 이거 만약에 여기 매수한 사람은 어, 되게 쏠쏠했을 것 같아요. 이게 몇 퍼센트나 슈팅한 거지? 거의 십 퍼센트 넘게 슈팅을 했는데, 옛날부터 그런 게 있었어요. 약간 바닥, 바닥 부근에서 어, 약간 십 퍼센트 가까이 슈팅을 하면은 그때부터 어, 약간 추세가 약간 바뀌는 그런 경향이 있었어요. 그런 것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그 원래는 평소 같았으면은 비트가 여기서 빠졌어야 돼요. 여기서 안 빠졌으면 여기서 빠졌어야 돼요. 그리고 또 여기서, 여기서 빠졌어야 돼요. 근데 또 안 빠지고 이렇게 올려요. 마지막 빠질 수 있는 기회가 여기였어요. 근-, 근데도 불구하고 또 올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는 제가 지금 영상 찍는 이유가 뭐냐면, 어, 이제 숏은 그만 좀 봐라. 이제 숏 자리를 보지 말고 롱 자리를 봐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싶어가지고, 어, 새벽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영상을 켰습니다.
물론 이렇게 높게 올라가면 어, 숏을 쳐야겠죠. 근데 이제 그 손익비를 따졌을 때 숏자리 찾는 것보다 눌림목을 찾아서 어, 롱, 롱 진입을 하는 게 더 약간 확률이 높을 거예요. 그리고 스트레스도 덜 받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거의 숏자리는 그 어떻게 보면은 약간 힘든 싸움이에요. 그 여기 봤을 때 이 초록색 어, 막대기가 빨간색 막대기보다 훨씬 많아요. 이 말은 어, 내가 숏을 그 잡기도 힘들 뿐더러 숏을 잡았다 하더라도 수익을 크게 못 내요. 짧게 짧게 먹을 수밖에 없어요. 그럼 나는 이 그 전쟁 같은 이 선물 시장에서 싸움을 진짜 여러 번 해야 된다는 거예요. 안 그래도 불리한데, 안 그래도 개미라서 불리한데 이, 이 어려운 싸움을 여러 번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 번 하면 할수록 어, 손실이 클 수밖에 없고 뭐 손절이 큰 수, 클, 손절이 여러 번 나갈 수밖에 없어요. 이 선물 특성상. 아, 물론 뭐 잘하시는 분들은 여러 번 거래를 해도 수익이 나겠죠. 근데 어, 이제는 이제 숏을 그 숏보다는 롱 자리를 좀 찾는 게 좋을 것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요. 어, 왜냐면 이 비트가 그 횡보를, 횡보도 어, 살짝 살짝 올려주면서 횡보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 인강, 이런 그 십 퍼센트 넘는 그 파워를 보여주는데 이게 또 나올지도 몰라요. 이게 한, 이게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이게 한 번 더 나올 수도 있다. 그래서 숏은 웬만해선 진짜 피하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 이때쯤 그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만약에 비트가 이렇게 한번 빠지고 이렇게 올라갈 수도 있다. 그리고 이제 이쯤에서 제가 한번 말해줬는데 슬슬 그 현물을 좀 사야 될 시기가 온 것 같다. 만약에 어 이거 비트가 한번 빠진다면 아 이거는 현물을 어 사는 걸 좀 고려를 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추석 기간 동안 어 업비트가 약간 그 빨간불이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그래서 어 여러 종목들이 막 밑꼬리 이런, 이런 식으로 많이 만들고 내려가고 만들고 내려가고 약간 그런 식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약간 불장의 초입 같은 느낌? 약간 그런 느낌이 들도록 어, 그런 식으로 어, 많이 오, 오르락 내리락 했어요. 그래서 저도 막 종목을 여러 개 산 이유도 어떤 게 펌핑을 줄지 모르겠어요. 그래가지고 어, 종목을 막 여러 종목을 산 이유도 있어요. 그리고 제가 그 에이다랑 코스모스 같은 경우는 어, 좀 위에서 좀 팔고 아까 아래서 약간 눌림목일 때 어, 저점이라고 약간 생각을 해 들어가지고 다시 좀 진입을 하긴 했어요. 그게 좀 아래서 좀 진입을 했고, 에이다도, 에이다도 한 요, 요쯤, 요쯤 그 매수를 때렸죠. 그래서 아, 저, 저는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내일은 좀 올라가 줄 것 같은데, 이 코스모스도 아, 내일은 올라가 줄 것 같거든요. 근데 만약에 안 올라가 준다면은 그냥 본절만 치고 나올 생각으로 들어간 거라서 어, 약간 그런 상태예요, 지금은. 그래서 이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추세를, 추세를 거스르는 행위를 할 것인가, 아니면 추세를 따르는 행위를 할 것인가, 어, 이거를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추세는 이제 롱인데, 어, 이제 숏을 치면은, 어, 위험하다라는 거죠. 그래서 약간 추세 매매가 좀 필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순환 매매도 생각을 해봐야 돼요. 이 순환 매매 정답, 그 정답지는 없어요. 그냥 진짜 운이 좀 줘야 될 것 같고, 약간 타이밍도 좀 잘 맞춰야, 타이밍도 잘 맞아야 되죠. 근데 중요한 건 하나는 있어요. 순환매매에서 중요한 거는 오르는 종목에 올라타다가 어, 이 뇌동매매 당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르지 않은 종목, 오르지 않은 종목을 선, 미리 선점을 하는 거죠. 그게 이제, 어, 순환매매, 어, 핵심 포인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 오랜만에 좀 영상을 찍어서 약간 이것저것 주저리 주저리 했는데 어, 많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시각이 새벽이라서 제가 조용조용 말하는 것도 있는데 어, 이 말이 잘 들리는지 모르겠네요. 밤에 말하는 게. 이것도 아까 잡았는데 이것도 그 헤데라, 헤데라죠, 헤데라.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면은 어 이거 더 할 것 같아 하면서 막 요런 데서 막 매수를 갈겨요. 근데 어, 그 상승장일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 돌파 매매도 있고 돌파 매매 그리고 눌림목에서도 눌림목이란 게 또 있어요. 눌림목. 사-, 돌파 매매랑 눌림목을 좀 잘 이용할 줄 알아야 돼. 눌림목. 그래서 저는 이제 이거를 매매를 어떻게 했냐면 이렇게 올라간다, 아 이거 사고 싶어가 아니라 아 이거 눌려, 누를 때까지 좀 기다려야겠다 해가지고 어, 누르고 아 여기서 좀 사고 싶었어요. 사고 싶었는데 참았죠. 왜냐면 이거는 그 한 번 더 내려갈 것이다 라는 생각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갔을 때 어, 여기서, 여기서 이제 잘 보고 샀어요. 그래서 지금 뭐 그런 상태고 어, 이게 어디까지 갈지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왜 올랐는지 모르겠어요. 그냥 갑자기 올랐고 어, 거래량도 평소보다 거의 한 다섯 배? 왜냐면 이게 아직 세 시간 정도 남았으니까 한 다섯 배는 더 줄 것 같고, 그래서 어, 잡은 경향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어, 이 헤데라가 만약에 그 마지막 네 시간 봉 이거 마감을, 이거 마감을 좀 좋게 해주면은 다음, 다음날, 다음 날도 또 갈 수도 있다고 전 생각해요. 그냥 이거 한 방에 여기 저항대 한 방에 뚫어줄 수도 있고 약간 그럴 수도 있는 그 희망은 있거든요. 행복회로? 진짜 행복회로 돌리면 그냥 여기 저항을 그냥 싸그리 무시하고 이렇게 바로 뚫어줄 수도 있는데 그건 모르겠어요. 그래서 대응을 한번 해봐야 돼요. 이게, 이게 그, 그 매수한 입장에서 약간 최고의 시나리오고, 그냥 원래 평소 같으면은 그냥 이렇게 뚫어주고 이렇게 살짝 눌렸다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어 이렇게 내려왔을 때 이런 자리에서 이제 어 매수를 들어가야 돼요. 약간 포모 이런 거 생각하지 말고, 포모 그 오지 말고, 내놓으면 당하지 말고, 양봉에서 이 롱을 타는 게 아니라 음봉에서 롱을 타는 습관을 가져야 돼요. 그래야지 이제 상투 안 당하고 핫다 안 당하고 뇌동매매 안 당하고 약간 그럴 수 있어요. 우리가 상승장인데 상승장인데 돈을 잃으면 안 되잖아요. 그냥, 그냥 현물에 그냥 매수하고 그냥 그 어플만 지워도 상승장일 때는 그냥 수익, 그냥 수익 두고 돈 복사 되는데, 괜히 선물 들어와가지고 막 그 숏 갈겨본다 해가지고 청산 나오고 그러면 안 된다, 안 된다라는 거예요. 선물 시장은 현물 시장보다 진짜 몇 배는 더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그 선물에 자신 없으면은 그냥 현물로 빠지시는 게 나아요. 왜냐면 이제 저는 상승장이라고 보니까 장기적으로는 모르겠어요. 단기적으로는 상승장으로 봐, 보니까 어 차라리 현물을, 현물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막 그 솔직히 선물하는 사람이 현물하는 사람보다 서, 훨씬 더 잘하, 잘하거든요. 솔직히. 왜냐면 현물은 그냥 물리면은 존버를 하면 되잖아요. 존버. 근데 선물에는 존버가 없어요. 존버가. 그래서 어, 매매를 생각을 한번 잘 해봐야 돼요. 지금까지 그 어디 있어? 지금까지 여기까지 했던 이 하락일 때 매매랑 그 패턴이 좀 달라요. 패턴이 달라졌어요. 패턴이 다르고 힘의 세기도 달라졌어요. 그래서 매매할 때 어, 좀 지금, 지금까지 썼던 거를 좀 버려야 돼요. 지금까지 썼던 걸 좀 버릴 필요가 있다. 버리고 리셋을 하고 창고에 있던 그 여러분들만의 그 여러분들만의 비장의 무기 하나씩 들고 오세요. 그래서 그걸로만 매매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